왠지 다른 느낌 너와 함께 날아 아직 서툰데 네 마음이 새어나가. 간단하게 아침을 차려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뭘까요? <laughs> 아, 저는 뭐 집순이 자부심이 있어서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 또 재난 문자가 오면서 정말 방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저도 인싸 대열에 합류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 계란 수플레오믈렛 그거 해보려고요. 도전! <laughs> 짠! 저는 이걸로 <laughs> 좀 더 쉽게 해보겠습니다. 뭐야? <laughs> 망했다. <laughs> 짠! <laughs> 완전지를 살아나갈 순 없으니까. 헐! 여기에 맞지 않는... 망했네? 이건 맞겠죠? 분리해서 하는 레시피도 있던데 최대한 손이 안 가는 레시피로 해보겠습니다. 내 손이 더 빠른 것 같은데? 그쵸? 내 손이 더 빠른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어느 세월에 되는 거야? <laughs> 한 시간 해야 되나? 아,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지? 이 영상 보시면 아시겠죠? 아, 나는 안 해야겠다 하는 생각. 아! 뭐야? 여러분, 이게 심심하다고 섣불리 도전할 일이 아닙니다. 이게 한쪽 팔을 못 쓰게 될 수 있어요. <laughs> 와씨, 내가 지금 십팔 분 동안 이러고 있었던 거야? 이게 언제까지 해야 안 흐르려나? <laughs> 그냥 이렇게 계속 넣고 있어 볼까? 언제쯤 되는지. 아! 그래도 뭐가 많이 된 것 같아. 이제 흐르는 계란이 좀 적어졌어요. 좀만 더 힘을 내라. 안 돼. 아, 제발. 제발. 제발 내가 잘못했어. 나 오른팔이 없어진 것 같아. 팔십 퍼센트 됐는데 건전지가 떨어졌어. 아, 지금 건전지까지 사러 나가야겠냐고 <laughs> 내가. 아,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날씨가 좋네요. 아, 건전지 사와. 나한테서 계란 냄새나. <laughs> <laughs> 너무 웃겨. 다시 장전해볼까? 오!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세게 되는 거였구나. 세상에, 이게 원래 이렇게 강력한 거품기였다니. 와, 진짜 배신감 든다. 어쨌든 성공의 기미가 보인다. 그럼 이따가 달고나 커피도 한번 해볼까? 아, 나는 택도 없네. 여기다가 하니까는 벌써 그럴듯해 보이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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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면 성공하겠는데. 내가 얘를 성공적으로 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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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비주얼 진짜 미쳤다. 우와! 완전 파는 것 같잖아? 대박이다. 음, 완전 카페에서 파는 것 같잖아? 어, 볼까요? 음. 근데 맛이 있네? 물론 천번 저을 정도는 아닌데. 음! 뭐든지 소스빨이구만. 도전! 이거는 한 삼 분 컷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무서워. 다 튈 것 같아. 아, 무서워. 다 튈 것 같아. <laughs> 아!
<laughs> 뭔가 순조롭다 했지 내가. 뭐 하나 쉽게 되는 일이 없네. 나 지금 컵이랑 그릇을 몇 개 쓰는 거야? 오, 대박. 오, 엄청 빨리 되네. 어느 정도 꾸덕해야 되는 거지? 우유를 좀 많이 넣은 것 같아. <laughs> 맛은 있는데 우유를 좀 많이 넣은 것 같아. 비주얼은 성공했으니까.